요한계시록 그래서 1장은 이제 서론이라고 할 수가 있고, 보통 이제 2장과 3장, 2장과 3장은 교회 시대로서 이제 7가지 교회가 나와 있죠. 그 다음에 4, 5장은 천상에서의 예배, 하늘나라, 천상 예배관 보좌의 그 예배 광경을 보여주고 있는데, 보통 이제 4장부터 <clears throat> 19장까지를 이제 그 7년대 환란으로 보는 겁니다. 이때는 이제 성도들은 이제 땅이 있으면 안 돼요. 이때 4장에서 휴거로 올라가는 거예요. 휴거로. 빌라델비아 교회 같은 교회들이 이때 휴거된다. 그래서 이제 19장에 주님과 더불어 재림하여 지상에 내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4장부터 19장까지를 7년 대환란을 하고, 이때 이제 4, 5장에는 이제 천상예배를, 6장부터는 드디어 주님께서 일곱 인을 떼기 시작하는 거예요. 일곱 인. 성경은 일곱 인과 일곱 인은 일곱 번째 인은 일곱 그 나팔로 이제 이어지고, 그다음에 일곱 번째 또 나팔은 일곱 대접으로 나타나. 이거 다 재앙입니다. 이거 일곱 대접 재앙으로 이렇게. 근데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6장부터 이제 드디어 이제 이 6장에는 이 일곱 인을 여섯째, 6장은 이 일곱 인을 떼는 일곱 가지 인을 주님께서 떼는 겁니다. 일곱 인을 떼시다. 일곱 인을 떼심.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첫째 인을 떼면 그 첫째 인을 뗄 때 흰말이라고 하잖아요. 흰말. 이 흰말은 이제 적그리스도라고 하죠. 적그리스도. 환란 때 나타나서 7년 대환란. 예수님이 아니에요. 보통 예수님이라고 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7장에서는 이제 14만 4천이 인을 치죠. 14만 4천에 인을 칩니다. 이것은 지상에 남아서 환란 사역할 그 유대인들을 얘기하고, 이들은 순교로 이제, 하나님 앞에 올라온 사람들. 이미 그 세상에서의 그 이방인들이 14만 4천은 이때 계시록 4장에 열린 문, 이때 여기에 열린 문이 있거든요. 열린 문. 한 번 열릴 때 열린 문. 이때 이방인의 14만 4천이 있어요. 이들은 이제 살아서 변화해가지고 다 올라가요. 부활도 하고. 그러나 이때 14만 4천은 순교로 올라가는, 같은 14만 4천이지만 좀 달라요. 여기 14만 4천이 임하는 거.
그래서 이때 4장에 열린 문이 한 번 있고 나중에 이제 19장에 또 한 번 이제 열린 문이 있다고 두 번 열려지는데, 어쨌든 7장은 그래서 유대인들이 이제 그 땅에서 환란 사역한 사람들이 이인을 맡게 되고, 8장에는 드디어 이제 그 나팔 불어서 나팔 재앙이 시작되죠. 9장도 역시 나팔 재앙으로 이때는 9장은 다섯 번째가 올려져 가지고 사무총대가 나와가지고 입맞지 않은 사람들은 해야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10장에서는 잠깐 그 뭐가 보이냐면 그 작은 책이라는 책을 통해서 하나님의 다시 세상에 환란 기간한테 만들기 위한 것이죠. 11장에는 이제 그 뭐냐면 그 두 증인이 나타나는데, 이 두 증인은 아마 유대인 중에서 나타나서 환란 때 적그리스도에게 경배하지 말라고 할 것 같고, 유대인 중에 나올 것 같아요. 이미 이제 이방인의 14만 4천 살아서 간 사람들은 지금 이 시대의 두 증인의 사명을 충실히 교회에서나 자기 현실에서 예수님 믿고 휴거될 걸 믿고 성실하게 믿는 그 두 증인의 사명을 감당했고, 마지막 때는 이제 유대인들이 사명을 감당하고, 12장에는 이제 띠를 입은 이제 여인이 나오는데, 바로 이 땅에 남은 이 땅에 그 남아있는 마지막 그 교회들을 나타내는데, 아마 이스라엘 나타내는 거, 이스라엘이 이제 구원받는 모습. 그 다음에 용이 쫓겨내려서 이제 용이 땅에 쫓겨내려오고, 쫓겨옴으로써 이제 환란이 극심하게 되고, 13장에는 드디어 이제 뭐냐면 666표를 찍죠. 적그리스도가, 그 다음에 짐승이 이제 이때 통치하는 거죠. 7년 대환란에 후 3년 반, 후 3년 반 아주 너무 처참한 때가 되는 거죠. 1260일이라고도 하고 3년 반이라고도 합니다. 이때 신부들은 이미 어디에? 하늘나라가 있다가 그 있다가 바로 14장에서 어린 양과 14만 4천이 하늘에 치원상입니다. 불쌍한 참혹한 세상, 바로 신부들이죠. 이때 우리들도 다 여기 가 있습니다. 12장에도 똑같이 그 불이 섞인 유리바닷가에 그 짐승표를 벗어난 사람들, 안 받고 안 받은 사람들, 이 사람들이 다 모여 있어요. 다 이제 휴거되는 사람, 완성된 사람들, 그 땅은 완전히 처참해요. 그냥 16장은 그들이 이제 뭐냐면 아까 일곱 인을 예수님이 그 4장에서 5장에서 봤죠. 천국 하늘 보좌에서 그래서 하나씩 뛰기 시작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일곱 인을 뛰죠. 일곱 인을 뛰는 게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인은 일곱 나팔로 해서 아까 그 8장, 9장 계속 띄어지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16장까지 이제 16장에 가서 띄어져요. 저기가 여섯 번째가 그냥 그 중간에는 이제 여기가 있어가지고 삽입장에는 그 10장과 삽입장인 10장에는 이제 작은 책이 나오고 11장에는 그 두 중인이 삽입된 겁니다. 중간중간 하나님께서 계시를 보여주는 거고, 그 다음에 12장도 아까 해를 입은 여자 나타나고, 그 적그리스도 치는 거 나타나고, 14장 지금 그 하늘보에서 예수님과 더불어 이제 시온산에 천과 신부들, 휴거된 자들. 12장에는 역시 적그리스도를 벗어난 자들 역시 같이 여기 나타납니다. 적그리스도를 이기고 우상숭배하는 이제 벗어난 사람, 그리고 안 받고 이긴 자, 안 받은 사람들, 안 받은 자, 짐승표 이긴 자가 모임. 그 다음에 16장에는 드디어 이제 여섯 번째 나팔이 들어가가지고 이제 유브라데 강에 이제 쏟아, 유브라데 강의 여섯 번째 나팔에서 이제 뭐냐면 그 아마겟돈의 전쟁이에요. 아마겟돈 전쟁 전쟁하려고 이들이 이제 아마겟돈 전쟁을 예비하는 하나님의 삽입장을 통해서 이제 음녀가 멸망하는 음녀 멸망. 근데 저기 산의 어린 같이 선 자들은 시온산의 어린 양과 같이 14만 4천 설죠. 이들은 신부들 와 서로 17장에는 다르죠. 음녀는 이제 쉽게 말해서 그 하나님을 섬기지 않은 사람들, 예수님을 따르는 음녀가 멸망했으니까 세상도 멸망하는 18장. 큰 성, 큰 바벨론이 멸망하면 이제 세상도 이제 문제가 멸망할 것을 중간에 보여주는 거예요. 드디어 19장에 주님이 이제 재림합니다. 지상재림. 이때는 아까 쉽게 말해 4장에 열린 문으로 휴거 신부들이 올라갔다가 여기 19장에 내려오는 거죠. 주님과 더불어. 지상. 근데 그 사이에 다시 말해서 그 4장과 19장 사이가 바로 7년 대환란이 되는 것이고, 이게 지금 이름 준비 아니한, 준비 못한 자들이 이 땅에 남아서 이 땅에 고통당하는 거예요. 이게 이름 준비한 의로운 처녀들은, 그죠? 그 20장에서는 주님이 드디어 이제 용을 잡고 천년왕국을 용 사탄을 잡아 무저갱에 넣고, 그러니까 이제 천년왕국으로 하는 거예요. 천년왕국. 우리는 부활 휴거됐기 때문에 천년왕국에서 애 낳고 이런 일 없지만 또 이때 많은 사람들이 천년 동안 태어나겠죠. 이때 천년왕국이 끝난 다음에 또 한 번 풀려나고, 또 한 번 이들도 시험을 받고 여기서 떨어지는 사람은 또 이제 불못으로. 그 다음에 이제 20장 계속해서 이제 백보좌 심판이라고 흰보좌 심판이라고 예수님이 심판을 최후 심판을 하시는 겁니다. 이때는 모든 세상에 태어났던 사람이 다 태어나서 여기 서가지고 심판하는 거고, 어린 양 예수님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없는 자들은 다 이제 불못으로 불못으로 이제 태어난 세상이 이루어지고, 이후에는 수정과 같은 수정과 같은 생명강의 할례, 생명강의 할례는 완전한 천국이 이루어지는 그 과정에서 우리는 스스로 2, 3장 9, 10 사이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빌라델비아 교회, 3만의 교회가 되고, 그 다음에 주님과 더불어 4장의 열린 문으로 갔다가 올라갔다가 7년 대환란을 피하고 하고 계시장의 열린 문으로 다시 주님과 열린 문으로 내려와 세상에 천국을, 천년왕국을 이루는 겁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이제 요한계시록에 기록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모든 것을 여러분이 보지만 지금 그래서 지금은 바로 여기에 돼 있다. 여기. 그래서 4장부터 이 4장이 지난 다음에는 휴거 성부들은 다 하늘나라로 올라가기 때문에 19장까지는 이 땅에서 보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것은 다 지상에서 있는 일이지. 그 다음에 19장에서 우리는 내려와. 이때는 이 땅에 있는 그 미련한 처녀들, 예수님의 재림과 휴거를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이 빠져서 고통당하는 7년 동안의 환란, 대환란이 되는 거야. 이때 휴거됐던 사람은 19장에 내려와 주님과 더불어 천년왕국을 이뤄가기 위해서. 그 다음에 영원한 천년왕국 다음에 이제 백보좌, 그 다음에 새하늘과 새 땅, 그 다음에 영원한 천국이 완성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성령을 받고 성령이 가지고 교대하고 예수님의 피로 이렇게 주님을 기다리는 것 같이 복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 모두 주님을 휴거로 만나는, 또 우리 예수님과 늘 동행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